노아 때의 사적은 새 창조 역사. 마태복음 24장 37절에 노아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창세기 9장 19절에 노아의 세 아들을 쫓아 백성이 온 땅에 퍼지니라. 계시록 11장 15절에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는 축복을 함께 받으십시오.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9장 18절에서 19절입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비라. 노아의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노아 때의 사적은 새 창조 역사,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합니다. 창세기 6장 9절 봅니다. 창세기 6장 9절. 노아는 의인이요 당세에 완전한 자라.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히브리서 11장 7절입니다. 히브리서 11장 7절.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못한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방주를 예비하여 그 집을 예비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쫓는 의의 후사가 되었느니라. 믿음의 후사가 됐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5장 25절입니다. 창세기 5장 25절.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300년 동안 자녀를 낳아 참 놀라운 겁니다. 노아는 의인이요 당세에 완전한 자로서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니 이는 인자 때에도 노아 같은 선지자가 출현하여 하나님이 함께 동행함으로 인자 때의 섭리를 이룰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는 노아가 아직 보지 못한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히브리서 11장 7절이지요. 방주를 예비하여 그 집을 구원함과 같은 것입니다. 창세기 7장 5절 봅니다.
창세기 7장 2절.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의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더라. 에스겔 9장 11절입니다. 에스겔 9장 11절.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먹그릇을 찬 사람이 분명히 가르쳐 주께서 내가 명하신 대로 내가 준행하였나이다. 이 가는 베옷은 비단 옷이에요. 요새도 뭐 200수, 300수, 300수, 400수까지 있나요? 아주 부드러운 신사복 좋은 거는 뭐 300수까지 있어요. 근데 붉은 베옷은 막 70수, 60수 이렇게 되는 게 있습니다. 에스겔 9장 3절 4절. 그 가는 베옷을 입고 서기관의 먹그릇을 찬 사람을 불러 가로되 예루살렘 성읍 중에 순행하여 그 가운데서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인하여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펴라. 왜 울겠어요? 세상이 너무도 엉터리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도 그 사람들 가여워서 우는 자, 바로 여러분은 우는 자로 이마에 표 받을 줄로 믿습니다. 에스겔 9장 6절입니다. 늙은 자와 젊은 자와 처녀와 어린아이와 부녀를 다 죽이되 이마에 표 있는 자에게는 가까이 말라. 다시 봅니다. 에스겔 9장 6절. 늙은 자와 젊은 자와 처녀와 어린아이와 부녀를 다 죽이되 이마에 표 있는 자에게는 가까이 말라. 요걸 보니까 그 제 친척 하나가 어린아이도 구원을 받습니까? 못 받지. 어린아이부터 먼저 죽인다던데 표 안 받으면. 아유, 저는 그런 하나님 안 돼요. 입 맞지 못하면 어린아이고 어른이고 젊은 자고 다 용서가 없습니다. 가는 베옷을 입고 하나님의 명을 준행하는 자는 인치는 사명자로서 구원받을 자들을 표하신 같이 노아는 하나님의 명을 준행한 자로서 가족들을 인침으로 방주의 구원을 성취하였습니다. 그리고 의를 전파한 자들을 구원을 하십니다. 베드로 후서 2장 5절입니다. 옛 세상을 용서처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치 아니하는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뭐 저도나 여러분들이 다 한국 사람이지만 의인하면 의로운 행동을 조금 생각하는데 여기 의인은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게 의예요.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만 의로운 분인 거예요. 창세기 7장 1절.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내가 이 세대에 앞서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노아가 한 행동이 뭐예요? 하나님 말씀대로만 한 거예요. 그게 의인이라고 칭찬받은 거예요. 의인으로 인정받은 거예요. 베드로전서 3장 19절. 저가 또한 영으로 옥에 있는 자들에게 전파하시니라. 이게 참 어려운 거예요. 천주교는 심판받기 전에 그래서 뭐 어디 중간에 잠깐 가 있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들은 전에 노아 방주에 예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순종치 아니하던 자들이라. 잠언서 12장 7절 봅니다. 악인은 엎드려져서 소멸되려니와 의인의 집은 <coughs> 서 있느니라. 13절입니다. 13절. 의인은 <coughs> 환난에서 벗어나느니라. 노아의 식구들은 하나님의 의를 전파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여 이렇게 쉽게 써놓으면 다 이해할 텐데 의라고 써놓으니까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오래 참고 기다렸으나 불순종의 자녀들은 방주에 오르지 아니하였습니다. 이로써 인자 때에도 의를 전파하는 노아의 가족, 곧 의인의 가족만이 구원받을 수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5장 19절입니다. 로마서 5장 19절. 한 사람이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된 것 같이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그러면 말씀이니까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어야 되잖아요. 근데 한국교회에서 나 의인이야 하면 이단이라고 당장 참 놀라운 거죠. 마태복음 25장 46절. 마태복음 25장 46절. 저희는 영벌에, 이건 염소지요. 의인들은 어디 간다고요? 영생에 들어가리라. 의인만 영생에 들어가요. 예수 믿기만 하면 영생하는 거 아니에요. 한국의 최고 잘못된 전도가 뭐예요? 예수 믿음 천국, 안 믿음 지옥. 그 네 글자잖아요. 그죠? 그 한국 교회를 망쳐버린 거예요. 누가 그 최고의 전도표라고 그러는데 의인 천국, 믿음 천국, 안 믿음 지옥. 잘못된 거죠. 그래서 인자 예수 때에도 많은 의인들이 영생에 들어갈 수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짐승을 왜 구원했느냐? 짐승이 구원이 됐느냐? 창세기 7장 2절에서 3절. 창세기 7장 2절에서 3절.
너는 정결한 짐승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을 네게로 취하여 그 씨를 지면에 유정케 하라. 창세기 9장 3절. 무릇 산 동물은 너희의 식물이 될지라. 채소같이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동물을 주셨어요. 그죠? 첫 번엔 채소밖에 안 먹었어요. 노아의 가족에게 식물을 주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짐승을 다 죽였다라면 뭘 먹고 살겠어요? 먹고 살 게 없잖아요. 그래서 노아의 가족의 식물, 먹을 물건을 주기 위하여 짐승의 씨를 보존한 사실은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 아, 제가 오늘 이걸 보고, 이야, 내가 여태까지 뭐 십몇 년을 목사로 텐데 이것도 몰랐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의인에게는 알려주는 심판의 날입니다. 잠언서 12장 26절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했고요. 창세기 7장 4절 지금부터 7일이면 내가 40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나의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창세기 19장 14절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을 떠나라. 15절 동틀 때에 천사가 롯에게 재촉하여 가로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네 두 딸을 이끌라. 요나서 3장 4절 요나가 그 성에 들어가서 하룻길을 행하며 외쳐 가로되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는 말씀과 같이 노아에게는 일주일 전에 심판날을 알려주었으며 롯에게는 심판때가 아침 동틀 때임을 알려주었고 요나에게는 심판때를 40일 전에 알려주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나 여러분은 사명자 목사님과 함께해야 사명자 목사님을 통해서 심판의 날을 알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창세기 18장 17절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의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상징한 자잖아요. 다 알려주시는 거예요. 시편 25편 14절 여호와의 친밀함이 경외하는 자에게 있으며 그 언약을 저희에게 보이시로다. 예레미야 5장 1절. 예레미야 5장 1절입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왕래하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만일 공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을. 참 놀라운 말씀이에요. 여러분이 계신 곳은 여러분으로 인해서 축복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과 같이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에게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숨기지 아니하시며 친밀한 자에게 주의 언약을 보여주신다고 하였으며 의인 한 사람만 있어도 성이 구원받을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인자의 때에도 하나님이 세우신 사명자에게 끝날의 결정을 알려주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노아 때의 사적은 새 창조 역사입니다. 그게 근거가 마태복음 24장 37절, 마태복음 24장 37절, 노아 때와 같이 노아 때에 그 했던 역사가 인자의 임함도 예수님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누가복음 17장 26절, 노아 때에 된 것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창세기 1장 28절입니다. 창세기 1장 28절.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요것은 아담 창조 이전이잖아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러면 여자도 있어야죠. 남자 혼자한테 야, 너 생육해, 번성해, 이게 말이 돼요? 이걸 이렇게 써줬는데도 안 믿어요. 안 믿어. 남자 혼자 애 낳는 거 봤어요, 여러분? 정말로 정말로 답답하다. 하나님께서는 천지창조 6일에 사람을 만드시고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고 하셨는데, 하나님이 노아의 아들들에게도 복을 주시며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하심을 노아 때의 사적은 곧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는 새 역사의 창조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는 곧 노아 때의 사적은 인자 때 세상 끝날에 되어질 일들이 그림자로서 앞서 보여주신 새 창조의 비밀입니다. 창세기 1장 30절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1장 30절. 모든 짐승과 공중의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서 기는 모든 것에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식물로 주라. 사람을 창조할 때는 식물성이었어요. 근데 창세기 9장 3절에 무릇 산 동물은 너희에게 식물이 될지라. 산 동물이 식물이. 아, 동물을 하려면 살려놓으셔야죠, 하나님이. 싹 죽여버리면 뭐 거짓말이잖아요. 아, 고기를 사다 주고 고기가 너 불고기 해 먹어라 해야지. 고기 한 갓도 안 사다 주고 너 오늘 저녁 불고기 해 먹어라. 돈이 없는데 어떻게 먹습니까? 이런데도 뭐 고기를 먹으면 안 된다는 등, 뭐 vegetarian 해가지고 뭐 채소만 먹는다는 등, 말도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참 세상 웃깁니다. 천지 창조 이후에 인간에게 주신 식물과 노아 홍수 후에 인간에게 주신 식물이 같은 것을 보면 노아의 역사가 곧 천지 창조 역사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9장 18절 오늘 본문 말씀이죠. 방주에서 나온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비라. 19절 노아의 세 아들을 쫓아 백성이 온 땅에 퍼지니라. 싹 죽였잖아요, 사람은. 그러니까 새하늘 새 땅이죠. 그때가 노아가 나온 날이. 천지 창조 이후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였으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한 모든 자들이 노아 홍수로 모두 죽고 노아와 그 아들들만 살아남았으니 노아와 그 세 아들이 인류의 시조가 된 것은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이걸 또 잘못하고 야, 노아와 세 아들만 살아남아. 그럼 어떻게 여자가 없는데 애를 낳아요? 며느리까지 살렸잖아요. 며느리. 인자 때 곧 예수 재림 때에 살아남아 구원받은 자들이 신천신지 새세상의 인류의 시조가 되어 새 에덴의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주인이 되어 의인들만 함께 한 영생의 나라로 영존될 것입니다. 그럼 홍수 심판에서 살아남은 네피림을 어떻게 살아남았느냐? 베드로 후서 2장 5절입니다. 베드로 후서 2장 5절.
옛 세상을 용서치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이걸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이렇게 보시면 쉬워요, 이야기가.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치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베드로전서 3장 20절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20절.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 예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시되에 순종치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자가 몇 명이니 겨우 8명이라. 그러니까 노아의 부부, 세 아들의 부부, 그러니까 8명이 되네요. 그 며느리도 살리셨어요. 세 아들만 살린 게 아닙니다. 노아 홍수 심판 때에 노아의 가족 외에 살아남은 자가 없다. 진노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에서 겨우 살아남은 자가 여덟이라고 하였는데, 홍수 후 모세가 가나안 땅에 12명의 정탐꾼을 보냈을 때에 노아 홍수 심판에서 제일 먼저 죽어서 없어져야 할 네피림을 발견하고 두려워하게 됩니다. 네피림의 탄생으로 홍수 심판의 원인이 되었으며, 네피림을 진멸하기 위하여 노아 홍수 심판이 있었는데, 네피림이 살아서 이스라엘 백성보다 먼저 가나안 땅을 점령하고 있다는 사실은 참으로 놀라운 사실입니다. 이들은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인가? 민수기 13장 32절 33절 봅니다. 민수기 13장 32절 33절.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탐지한 땅을 악평하여 가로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탐지한 땅은 그 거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또 네피림 후손 아낙 자손 대장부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 메뚜기 같으니 그들의 보기에는 그와 같았을 것이라. 여호수아 15장 13절입니다. 여호수아 15장 13절. 제가 목사로서 이렇게 성경을 막 읽어드리는데 새로 오신 분들한테 어떻게 해야 되나? 이 성경만 제가 읽어대는데 글쎄, 그거 새로 오시는 분들이 이해할까요? 참 어렵습니다. 그죠? 근데 하나님 택한 자는 또 받아들일 줄로 믿습니다. 여호수아 15장 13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 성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낙의 아비여더라.
네피림과 하나님의 분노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지요. 가나안 땅에 네피림이 살고 있었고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네피림의 후손 아낙 자손의 본거지가 된 헤브론을 심판하였습니다. 또한 네피림의 족속은 가나안 7족의 대상자가 되었으며 말세의 영적 가나안 땅 지상 천국이 이루어질 곳에 먼저 자리를 잡고 있는 거대한 족속 네피림의 7족은 일곱 머리 짐승으로 상징된 바벨론 교회를 형성하여 세계적인 교단으로 발전한 것이니 영적 여호수아 사명자로부터 멸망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창세기 6장 5절에서 7절입니다. 창세기 6장 5절에서 7절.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관영함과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가라사대 나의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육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노라 하시니라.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관영함과 그 마음의 생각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하나님이 창조한 사람으로부터 육축과 땅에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쓸어버린다고 하였으니 하나님이 창조한 노아의 가족이 살았으며 육축과 땅에 기는 것과 공중의 새들도 씨앗으로 전부 살아남았습니다. 창세기 6장 13절입니다. 창세기 6장 13절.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두 혈육 있는 자의 강포가 땅에 가득하므로 그 끝날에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혈육 있는 자의 강포가 땅에 가득하므로 그 끝날이 왔으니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고 하였으나, 이 땅은 지구지요. 땅도 멸망치 않고 짐승들과 새들도 모두 살아남았습니다. 창세기 7장 2절 3절 봅니다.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 참 일곱이라는 단어가 참. 네피림이 몇 족이에요? 일곱 족속. 딱 아구가 딱딱 맞는 거예요, 성경이. 여러분들 뭐 지금 성경책 이렇게 한 권으로 갑닥이 되어 있지만 옛날에는 어땠었지? 양피에 썼어요. 양피라는 게 양의 가죽이에요. 근데 파피루스라는 그 풀에다 썼어요. 그러다면 구약 한 가지만 써도 어마어마하게 양이 많습니다. 구약 전체를 하면 한 차가 넘어요. 신약도 마찬가지. 근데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 아구가 딱딱 톱니바퀴처럼 맞아 들어가는 이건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창세기 7장 3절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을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 내게로 취하여 공중의 새도 암수 일곱씩을 취하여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케 하라. 정결한 것과 부정한 것을 씨로 유전케 하기 위해서 방주를 태운 것은 큰 의미의 뜻이 숨겨져 있습니다. 창세기 6장 16절 거기 창을 내되 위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3층으로 되어 있죠. 상중하 3층으로 할지라. 노아 때에 배를 3층으로 줬다는 것도 대단한 능력이에요. 노아의 방주는 3층으로 만들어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과 짐승과 공중의 새까지 땅과 함께 멸한다고 하였으나 땅도 짐승도 공중의 새도 멸하지 아니하고 씨를 보존하신 것이 숨어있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앞에서 멸한다 그랬으니까 전부 다 멸한 것 같지만 씨를 남겨둔다고 하나님도 약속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씨를 남겨두신 거예요. 그러면서 동물을 식물로 먹을 수 있도록 주신 거예요. 노아의 방주가 3층으로 된 것은 지상 지하층과 같은 1층에는 뱀과 더러운 짐승들이 타고 2층에는 비둘기와 같이 정결한 짐승이 타고 3층에는 노아의 가족과 식량과 가구들이 보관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노아의 가족과 식량들을 보관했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노아 가족 외에는 이렇게 많은 짐승들이 구원받은 것은 씨를 유전하기 위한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께서 네피림과 씨앗을 보존하기 위하여 정결한 짐승으로 이름하여 네피림을 방주에 태운 겁니다. 네피림은 뭐예요? 정결한 짐승이 됩니다. 바로 이들이 누구냐 이거죠. 이들이 누구냐. 이게 제 말이 아닙니다. 자민자 목사님 책이에요. 이들은 유대인이었습니다. 유태인이라는 유자는 오히려 유자로서, 유자로서 마치 뭐뭐과 같은 뜻입니다. 우리가 유사하다 그러잖아요. 유사하다. 유태인이라는 유자가 유자예요. 무엇과 같은가? 사기에는 유여미결이라고 하여 원숭이와 한 가지, 즉 원숭이와 같다는 뜻입니다. 이로써 유자를 원숭이 유자라고 합니다. 유유함라고 하면 원숭이와 같이 의심이 많다고 할 때에 유유라고 합니다. 근데 뭐 한국 사람들 다 유태인은 축복받은 민족, 뭐 미국을 유태인이 지배한다 이렇게 하고 있죠. 근데 세상 물질적인 축복은 축복이 아니에요. 저는 항상 그렇게 천국에 들어가는 자가 제일 똑똑한 사람이다.
그러므로 유태인이란 말은 큰 원숭이 사람, 곧 짐승 사람을 말한 것입니다. 사람이 생명이 됨으로써 육체를 가진 신의 아들이 되었으니 하나님의 생기를 받지 못한 육체의 사람, 곧 미개인과 같은 사람의 딸을 아내로 삼음으로 생명의 신이 떠나고 육체가 된 하나님의 아들들은 사람의 딸들과 관계하여 네피림을 낳았으니 키가 크고 신체가 좋은 대장부라 하였고 그들이 네피림 짐승 사람이라고 하였습니다. 오늘날 유태인이 아닌 짐승 사람 유태인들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정결한 짐승의 비밀의 이름을 가진 채 노아의 방주를 탄 것이요, 이들이 사단을 상징한 가나안 7족의 인물이 되었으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라고 하였으며 그들은 결단코 혼인을 하지 말라고 경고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이 유태인이요, 유대교를 믿는 자들이 이들이 영적으로 보면 큰 원숭이 사람들입니다. 세상 끝날에도 영적 유태인들이 일곱 머리의 짐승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시험할 때에 생명책에 기록된 자가 되어서 짐승과 우상 네피림에 경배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참된 제사장이 되어 그리스도와 더불어 1000년 동안 왕노릇하는 귀한 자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상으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